저랑 정나은 선수랑 하면 솔직히 좀 꿀잼 배틀이긴 할 것 같은데 아마 제가 1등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
반코트면 내가 해볼 만하지.
아이, 저 싱글 선수였어요. 제2의 성지현이었잖아요, 제가.
너무 잘하는 선수지만 제가 다 뺏어오는 걸로.
예. 아. 안녕하세요. 원더플레이 국대 MC 정폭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선수들이 덴마크 오픈 가기 전날인데요. 우리 선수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2023년 독일 오픈 챔피언, 2023년 Malaysia Masters 챔피언, 2023년 인도네시아 오픈 챔피언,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 그리고 은메달리스트, 2022년 10월 결성 이후 1년 만에 세계 랭킹 2위 200조 이소희 백하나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국가대표 여자 복식 선수 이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 복식 배드민턴 국가대표 백하나입니다.
우선 이번 아시안게임 메달 축하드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MC님도 축하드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두 분 그거 혹시 알고 계세요? 자, 벌써 우리 200조의 원플 출연 컨텐츠가 9개나 되었더라고요.
아, 진짜요?
응? Malaysia Masters 리뷰가 벌써 3만 회가 됐고요. 요거는 제가 주연이었죠?
네, 근데 저도 뻥 치고 10번 봤거든요. <laughs> 재밌다고 사람들이 해줘가지고 그런 맛에 또 한 번씩.
아, 근데 그 말레이시아 그 리뷰한 거는 하나가 좀 입을 좀 잘 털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시안 게임 중에 나왔던 국대 유니폼 광고 브이로그만 2만 회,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전 무려 9만 회 등등 총 약 60만 회 조회수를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본 영상이 뭐죠?
저는 이용대 오빠 무슨 드롭? 모션 드롭? 네, 그거 봤죠.
진짜 어플이네.
오.
우리가 코트 반으로 자른 걸 반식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반식 경기 나중에 해볼 생각 있어요?
저랑 정나은 선수랑 하면 솔직히 좀 꿀잼 배틀이긴 할 것 같은데 아마 제가 1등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코트면 내가 해볼 만하지.
아이, 저 싱글 선수였어요. 제2의 성지현이었잖아요, 제가.
<laughs> 소희 선수는 마지막으로 본 게 뭐예요? 혹시 구독은 하셨죠?
아, 구독 당연히 했죠. 근데 제가 저, 그, <laughs> 그거 봤어요. 말레이시아 리뷰 봤어요.
원더플레이 인스타그램 개설했는데 알고 계셨나요? 모르셨으면은 지금 혹시 팔로우 부탁해도 될까요? 네, 지금 바로 당장이요.
네.
<laughs> 예?
어디 들어가서 찾아야 돼? 어, 우리 ANSeYoung 보유국만 돼 있네요.
네, 우리 국가대표 보유국이죠.
소윤이 나갔다는데?
<laughs>
<laughs> 언니 삐져서 나갔잖아요.
진짜.
됐다.
언니 어디 갔다 왔어요?
아니, 갑자기 나가졌어. 이거 편집 잘못하면 이상하게 됩니다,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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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안 게임 끝나고 여러 곳에서 인터뷰 질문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인터뷰 때 받는 질문 중에 가장 뻔한 질문 중에 어떤 것이 있나요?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없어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쵸?
하나하나 물어봐 주시는 거에 성심성의껏 대답하고.
예, 그쵸, 그쵸. 네, 식상한 질문 어디겠습니까, 진짜. 질문해 주시는 자체가 너무 감사하죠. 큰일 날 뻔했다. 나 먼저 대답했으면.
네.
하나 있을걸요? 메달 따서 이제 뭐 하고 싶냐 하면 너 하고 싶은 거 있잖아.
야구를 보게 돼서 제가 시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오,
배구장 가서도 불러주시면 열심히 네트 넘겨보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른 방송에서 많이 받는 질문들 다 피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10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vs 지금 얼굴로 살기.
왜요?
와, 이거 인스타에서 본 거를 저한테 할 줄이야.
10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laughs> 아니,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보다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10억까지 생겨. 엄청 좋지.
저도 10억 받고 <laughs> 랜덤.
다음은 가볍게 시작하는 느낌으로 쉬운 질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밸런스 게임이니까 하나 고르시면 되고 간단하죠?
네.
밸런스 게임, 리벤지 하면 무조건 이긴다. 독일 오픈 버전 200쪽 컨디션으로 항저우 천칭천 자이판 붙기, 전영 오픈 김소영 공희용 붙기.
독일 오픈 우리가 컨디션이 좋았나? 아무튼 최상의 컨디션이다 했을 때, 예, 저는 첸칭첸 지아이판 하겠습니다.
그치.
예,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더 따고 싶어가지고. 전영오픈 있으니까.
<laughs>
그때 또 전영 오픈 때 소영이 언니랑 희용 언니네 몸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때는 좀 저희가 몸이 좋아도 이기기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또 언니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입니다.
<laughs>
김소영 공희용조, 김혜정 정나은 중에 결승에서 만난다고 하면 4강에서 제발 떨어져라 <laughs> 기도하는 팀이 어딘가요?
아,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 누가 이런 끔찍한 밸런스를 만들어 오셨는지.
이거 단체전 금메달 따고 지금 팀워크 최상인데 지금 이거 너무 불화를 일으키는. <laughs> 저는 MC한테 미안하지만 그래도 동생들이 한번 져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안 고르면 안 돼요?
안 골라도 돼?
응?
안 고를게요, 저는.
이거 잘라주십시오.
네, 그럼 알겠습니다. 두 분 다 경기를 뛰면서 라하유, 천칭천과 직접 경기를 해봤을 텐데요. 라하유 그리고 천칭천 둘 중 누가 더 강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 지금 자신감 잃었거든요.
소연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왜요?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해 하나요?
천칭천 선수는 이제 그래도 전위에서 좀 많이 하는 선수인 것 같고요. 라유 선수도 전위는 하지만 이제 약간 후위를 좀 더 하는 선수인 것 같아서 이렇게 확실히 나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소희 언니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너무 잘하는 선수지만 제가 다 뺏어오는 걸로.
항저우 질문을 좀 드릴게요, 제가. 한국 탕후루의 인기가 샤인 머스켓 농가에 도움을 줬나요?
네? 저희 집 농가에는 <laughs> 도움을 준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집 샤인머스켓 진짜 맛있는데 주문해 주셨으면.
여기 밑에 자막 써주세요. 이게 주문은 여기 부분이 여기로 이렇게.
근데 그때 제가 아시안게임 준비한다고 잠깐 3일만 했었는데 그때 구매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말레이 선수들이 다쳐서 열심히 뛰셨는데 더 빨리 끝낼 수는 없었었나요?
그러니까 저희가 빨리 끝내주는 게 그 선수들한테도 몸적으로 좀 세이브 되는 거긴 한데 저희도 빨리 끝낼 수 있는 실력이 안 됐습니다. 예, 상대가 너무 잘 받기도 잘 받고 저희도 끝내지도 못했고 고통을 안겨주게 됐네요. <laughs>
천칭천 자이판 저에게 단체전은 이겼는데 개인전 졌잖아요. 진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일단 중국 선수들이 단체전 때 저희한테 짐으로써 준비를 좀 더 확실하게 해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단체전 때는 그 경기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중국 선수들의 부담감이 조금 더 커서 긴장을 조금 더 하고 저희는 하고자 했던 게 됐고 그 내용에서 버티는 게 좀 됐다면 개인전 때는 중국 선수들이 조금 더 저희보다 좀 잘 버텼기 때문에 저희가 좀 실수 나오고 했던 것 같아요.
단체전 세리머니 하다가 소희 선수 지났잖아요. 그 디테일한 정황 설명을 좀 부탁드려요.
이제 결승전 준결승 뛰는 날 이제 태국 선수들이랑 엄청 오랜 시간 뛰었단 말이에요, 시합을. 제가 끝나고 이제 간이 경기를 이제 응원을 하러 가야 되니까 그 몸도 막 많이 풀고 간 것도 아니고 근데 응원을 하러 가서 이제 간이가 이기는 순간 너무 신이 나서 온 힘의 근육을 다 써버린 거죠.
우리 킹갓 제너럴 엠네스티 200 세계 랭킹 2위라 랭킹상 위에는 천칭천 자이판조밖에 없지만 항상 우리 선수들을 애먹이는 강력한 조합 라하유 라마단티도 있지 않습니까? 천칭천 자이판 라하유 라마단티 조의 영상들 보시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연이 혼자 써요, 방?
아니 유정이 특별 출연 한번 할래? 나와도 돼요?
예. 네, 그럼요. 너무 좋죠.
그래서 할 것 같아요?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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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우리가 안 보여.
네, 국가대표 배드민턴 선수 최유정입니다.
예!
와!
예!
<laughs>
여기 지금 또 서승재 최유정이 여기 올라간 게 딱 보이네요.
오, 맞네.
으아.
아침?
<laughs>
오, 참 정말 좋은 서비스와.
왼손잡이.
왼손잡이라서 바로 잡는구나.
유정이 언니도 바로 끝냈겠네요.
지금 잡히면 죽지, 유정이한테 잡히면.
요.
근데 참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대각 스매싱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구석구석으로 때리는 드롭 이런 게 너무 날카로워가지고.
예상, 예.
네, 소연이가 더 날카롭죠.
<laughs> 고맙다, 안나야.
진짜 대각이 많긴 하네요. 근데 여자 복식 진짜 제가 오랜만에 보거든요. 팅시안 진짜 잘하긴 하잖아요. 진짜 잘 만들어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뒤에서 커버해주는 진짜 짜이판이 진짜 대단한.
소희 언니가 대단한 거다. 오.
그치. 심지어 하나 쪽으로 끌려가는데 언니! <laughs> 언니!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조현대가 대각으로까지 가가지고 그걸 걷어내고 수비도 좋고 이렇게 하니까 그거를 파트너의 영역을 좀 이렇게 커버해주는 게 진짜 진짜 이건 것 같아요.
구석구석 잘 찔러서 잘 넣네요.
짜임새가 너무 좋으니까 뭐라 해야 되지? 딱 5, 3구, 5구 이렇게 딱, 네, 자기만 팍 그 포인트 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오른손 왼손인 거에 대한 장점도 되게 잘 살려서 둘이 이렇게 좀 준비를 하니까.
그러니까요. 인도네시아가 실수가 많았던 거예요? 아니면은 얘네가 중간공을 잘 치는 거예요?
<laughs> 나 지금 약간 말 좀 조심히 하고 있거든. <laughs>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중국 선수들이랑 인도네시아 선수 두 조 다 이제 많이 안 올리고 약간 빠르게 붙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날은 이제 중국 선수들의 조직력이나 스피드가 조금 더 낫지 않았나.
와.
와우.
그러면 이때 지아이파 선수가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반반으로 섰었어야 됐나요?
아무래도 중간으로 하고 한쪽을 조금 지켰더라면 파트너도 조금 치기가 조금 수월하지 않았을까.
좀 빨리 뭔가 만들고 싶은 마음인 건가? 여자 복식은 인내심이 필요하잖아.
맞아요.
이제 인내심이 떨어지는 순간 이제 실수를 하게 되고 급해졌나 싶은.
와.
자이판이 서비스를 잘 넣어요.
엄청 잘해.
근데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라하유 파트너가 실수하든 내가 실수하든 나도 저런 마음으로 코트 들어갔는데 내가 실수하든 파트너가 실수하든 이게 아쉬움이 먼저 나오는데.
유정현님, 제가 밸런스 게임 질문 하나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갑자기 게임 보다가
<laughs>
혼복 결승 상대로 붙는다면 쟁시웨이 황약종 선수와 유타 와타나베, 아리사 히가시노. 과연?
야, 못하겠다. 결승 무조건 결승? 그러면 일본이요. <laughs> 중국은 미스가 진짜 많이 없는데 일본은 진짜 잘하는데 남자가 미스가 한 번씩 한 번 하면 진짜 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때도 이길 수 있었거든요. 내용 보시면 남자가 아예 실수를 많이 해줘서 이겼거든요.
아, 그렇지.
그래서 결승전이면 조금 긴장해서 중요할 때 실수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일본을 하겠습니다.
음.
오, 정신없이 오는데요, 소리?
완전 그냥 몰아붙여. 그래서 중국 선수들이랑 하기 힘들어. 오늘은 몇 점 딸까? <laughs> 몇 점 줄까? <laughs>
이때 자이판 선수랑 천칭천 선수 다연패라 했나요?
아이고.
더 3연패 더 한 것 같은데요? 아닌가? 네, 밥 먹듯이 우승하네.
짱이다.
<laughs>
이번 줌 시리즈는 200조 <laughs> 게스트분들을 모셨었는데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가 원더플레이 9번째 출연한다고 하는데 출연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앞으로 저희가 좀 원더플레이 대주주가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줌으로 하는 건 좀 신기한 것 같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최다는 못하겠지만 두 자릿수 출연을 목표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고정 MC이고 싶은 정폭스였는데요. 고정 MC가 되었습니다.
나나.
네, 수고하셨어요. 네.
잘했습니다. <laughs>